짜잔! 어때, 나리야? <laughs> 아, 이렇게, 귀여운 벌모자와 망토를 입고 있었다.
와, 짱.
가까이 좀 봐볼까?
못했다.
짜잔! 냥! 이렇게 귀엽게 포인트로 또 하나 더 묶어놨고요.
너무 귀엽다 털모자.
어때? 예뻐? 냐!
마법사 부키 개이쁘다.
예쁘죠? 하하하하하! 냐! 아! 아, 어딜 보시는 거예요? 엄마, 어딜 보시는 것이 와요?
키야.
기다려봐.
머리 크다.
오?
앞머리 따은 거 개이뻐요.
오? 어?
장애 같아요. 넌 유튜브 귀엽다.
오? 오? 냐!
벤처기업 내
냐! 짜잔! 어때? 예뻐?
귀여워서 나 죽어, 귀여워서 나 죽어, 귀여워서 나 죽어, 귀여워서 나 죽어, 귀여워서 나
냐! 냐! 하하하하하. 보고 싶었지, 이 모습.
죽어.
응. 야. 이렇게 입고 좀 춥다.
너무 이뻐요.
아, 추워. <laughs> 아, 추워. 응. 감기 걸린 것 같아.
진짜 이쁘다.